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요즘 건강한 삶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높습니다. 장흥 안양면 일대에서 열리게 될 국제통합의학박람회는 건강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사가 어느 정도인지 말해주고 있는데요. 이 일대에서 의학 관련 박람회가 열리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장수마을의 공통점이 좋은 물과 깨끗한 공기라고 하는데요. 얼쑤 우리 동네. 오늘은 전통과 유서가 깊으면서도 물맛이 좋기로 유명한 장흥 안양면 기산마을로 가봅니다. 전남 장흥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도시로 서울 광화문에서 남쪽으로 곧장 내려오면 도착한다고 해 정남진 장흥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일대에서는 2010년부터 시작한 대한민국 통합의학박람회가 이번이 6번째라고 하는데요. 먼저 통합의학이란 어떤 걸까요? 약이나 수술로 질병 자체를 없애는 방식이 아니라 전인치유, 즉 인간 중심, 몸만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 치료까지. 그래서 지금까지 의학의 개념과는 본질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40개국 200여 개 통합의학 관련 기관과 단체, 기업들이 참여하고 서양의학, 한의학, 검증된 보완대체 의학을 융합한 원스톱 통합의료 서비스를 시민들이 보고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는데요.
네, 저희 장흥에서 열리는 장흥국제통합의학 박람회는 판넬이나 전시 같은 다른 박람회와는 달리 세계적인 통합의학자들이 와서 직접 서양학, 한의학, 보완대체학을 가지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박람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통합의학관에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서양학, 한의학, 그리고 보완대체의학자들이 와서 관람객을 대상으로 통합의학적 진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곳은 박람회장 바로 이웃하는 장흥군 안양면 기산마을, 일명 팔문장 전통문화마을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주기우동, 즉 주나라 문왕이 도읍했던 기산과 지형이 흡사하다고 해 기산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데요. 산자락이 마을을 포근하게 감싸 안아 마을이 고즈넉하면서도 정감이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아이들 뛰노는 소리가 쩌렁쩌렁 울렸을 것 같은 골목길. 듬성듬성 쓰러질 듯 서로를 부여잡고 있는 오래된 돌담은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옹기종기 살아가는 우리네 모습과 많이 닮아 있는데요.
드넓은 가을 들녘이 햇살을 만나 노르스름하게 익어갑니다. 사시사철 옷을 갈아입는 계절도 즐거움을 주지만 가을 들녘을 바라보며 걸을 수 있다는 것이 또 기산마을의 백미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산마을의 백미는 또 있습니다. 바로 90이 넘는 어르신들이 10여 분 넘게 계신다는 건데요. 어르신들이 오래오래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 바로 맑은 물과 공기라고 합니다.
우리 마을은 행정리로는 전라남도 장흥군 안양면 기산리 이 마을인데요. 일명 팔문장 전통문화마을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조선 팔문장 기봉 백광홍 선생이 나오셨다고 해서 팔문장 마을이라고도 합니다. 마을의 형세를 보면은 태백산맥에서 소백산맥으로 이어와서 사자산 남단에 자리하고 있는데 억불산을 마주보고 있어서 산자가 수려하고 경치가 뛰어난 마을입니다.
정철의 가사 관동별곡에 영향을 준 관서별곡의 작가 기봉 백광홍 선생도 이 기산마을 출신입니다. 팔문장 전통문화마을이 더 의미가 깊은 이유는 또 있습니다.
이곳은 기양사라고 하는 사우인데요. 기봉 백광홍 선생을 비롯해서 팔문장을 여기다가 배양하고 있는 곳입니다. 기봉 백광홍 선생은 명종시대에 조선 팔문장에 드신 분이고, 또 기봉 선생과 함께 동문수학을 하셨던 8분이 이제 소위 장흥 팔문장, 일명 기산 팔문장 그렇게도 말합니다. 그래서 그 훌륭하신 문인들이 배출되신 마을이고,
팔장사의 귀동마을, 그리고 팔문장의 기산마을, 그 깊고 걸출한 맛은 어디 가면 맛볼 수 있을까요? 앞서 이장님이 도착한 곳은 RSM 옥정입니다. 마치 거울 속을 들여다보는 것 같습니다. 긴 세월을 품고도 흐트러짐 없이 잔잔하고 고요하고 또 깊습니다.
네, 이 우물은 RSM 옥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바위 틈에서 이렇게 기포를 형성하면서 솟아오르는 것이 저희 우리 마을에서는 석간수라고 합니다. 이 우물 때문에 마을이 형성이 됐을 것으로 보고, 또 이렇게 건강 장수촌이 된 것도 이 우물 때문인 것으로 보는데요. 우리 마을 형태가 사자산의 중턱에 형성되어 있는 마을인데, 아무리 가뭄이 들거나 홍수가 져도 수량이 늘거나 줄지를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이 특이한 점이고요.
이 물맛이 아주 좋기로 유명합니다.
고즈넉한 돌담길이 소리 없이 가을을 부릅니다. 돌담과 담쟁이 넝쿨이 멋스런 기산마을. 직선과 곡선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골목길을 들어서면 마을 역사의 옛 정취가 더해집니다. 길게 늘어선 돌담길이 녹음진 숲으로 길을 안내하는데요. 숲이 주는 여유로움이 몸으로 느껴집니다. 이곳은 사자산 중턱에 자리 잡은 기산리 희망마을. 항아리들이 빈틈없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이 항아리 안에는 대한민국 사람에게는 특별할 것이 없는 된장이 가득가득 담겨 있는데요. 같은 된장이라고 해도 기산마을 된장은 또 다른 맛이 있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이 산 중턱입니다. 사자산에서 내려오는 지하수가 특별히 좋을 뿐만 아니라 이 환경 전체가 숲속에 있잖아요. 공기와 물과 여기서 생산되는 콩이 이 삼박자가 어울려서 자연 발효 천연식품 이 된장을 만들 수 있게 아주 좋은 환경이지요. 특히 이 할머니들이 또 이곳에 장수하는 할머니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그분들이 만드는 옛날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고, 제가 또 한 30년 동안 이거 담으면서 연구한 것을 거기다 접목시켜서 같이 하니까 더 좋은 된장을 만들 수 있죠.
초등학교 교사 출신인 천정자 대표는 어렸을 때 할머니로부터 된장 만드는 비결을 전수받았습니다. 처음에 충남 서산에 된장연구소를 개설했다가 그 지역이 개발되는 바람에 환경도 훼손되고 수질도 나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 좋고 공기 좋은 장흥 기산마을을 찾아서 새롭게 둥지를 틀게 됐다는데요. 천 대표는 전통 맥을 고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음식이라는 것은 좋은 물과 공기, 이런 것들의 더하기라고 강조합니다.
저희들이 된장을 만들 때는 특히 소금을 천일염 5년 간수를 뺀 묵은 소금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금에 들은 나쁜 거는 다 빠지고 순수한 우리 소금을 쓰며 또 좋은 물, 좋은 공기 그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아주 몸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좋고 맛있는 된장이 되죠.
오래될수록 깊은 맛이 나는 것은 된장뿐만이 아닙니다. 편백나무를 그늘 삼아 사이사이에 야생 녹차나무들이 꽉 들어차 있는데요.
장흥에는 예로부터 야생차가 자생하는 곳입니다. 삼국시대부터 청태전이라 불리는 떡차를 생산했던 고장으로 보림사 보조선사 창성비에 이 차에 대한 기록이 최초로 새겨져 있습니다.
네, 청태전은 이제 차나무에서 차 잎을 타요. 그래서 봄에 그 새순을 따가지고 이제 4월 저희가 중순부터 작업을 하거든요. 해서 5월 말까지면 작업이 끝나는데 찻잎을 따서 쪄서 절구질을 합니다.
사실 청태전이 여기까지 오게 된 데는 그 사연이 절절합니다. 1960년대까지 장흥에서 청태전이라는 차를 마셨다는 기록이 있지만 그 이후 맥이 끊겼고 2006년 장흥군이 복원을 시작해 이런 명품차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절구질을 한 다음에 성형을 해서 건조 기간이 길게는 한 15일가량. 그래서 건조가 완전히 되면 처마 밑에 이렇게 주렁주렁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걸어서 보관을 했는데, 예전에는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이제 항아리 속에다가 이렇게 발효를 시키죠. 해서 뭐 1년, 최소한 1년 이상은 숙성을 시켜줘야 우리가 떫거나 뭐 이렇게 쓰고 아린 맛이 더 적어서 먹기 참 편한 차가 돼요. 청태전이라는 이름은 푸른색에 이끼가 낀 것처럼 보인다, 엽전 모양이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청태전 차를 마시며 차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부드러운 차맛과 깊은 향기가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것 같았습니다. 과거 약이 귀하던 시절 청태전 차를 약으로도 마셨다는데요. 몸의 병만 낫게 해주는 그런 차가 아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녹차를 발효를 시켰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녹차를 드실 때 쓰거나 떫은 맛, 그리고 카페인에 좀 예민하시거나 그리고 뭐 속이 아프거나 이런 분들, 그래서 녹차를 즐겨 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 차를 발효를 시켜서 최근에 이게 조금 많이 알려졌지만 장흥 지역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차를 발효를 시켜서 먹었다는 거.
옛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내려오는 기산마을. 수많은 문인을 배출했고 전통이 그대로 보존된 마을. 그 정신과 맥이 사람을 향한 새로운 길이 되고 있습니다.